여러분 반갑습니다. 윤스타입니다. 어, 제가 매일매일 교리묵상이 아니라 오늘은 매일매일 교리묵상을 애청해 주시는 분께서 어, 저에게 자그마한 선물 후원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감사의 인사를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뭘 선물 받았냐면요, 바로 요 조명을 선물 받았습니다. 그 영상 찍을 때 제 얼굴이 칙칙 많이 칙칙했나 봅니다. 그래서 어, 어떤 분께서 저에게 선물을 주셨는데요. 요거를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요렇게 하면 불이 켜집니다. 그래서 지금 보이시죠? 그러니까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엄청 차이 납니다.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요, 이게
아, 안 돼!
카메라하고 같이 사용하면 되는데, 보세요. 이 조명이 있으면 엄청 제가 뽀샤시하게 나옵니다. 그죠? 아, 이 조명이 거의 십 단계까지 밝혀주는데, 어, 그 유튜버들이 얼굴이 왜 뽀샤시하게 나오는지 오늘 알았는데, 이 조명을 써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이 조명이 진짜 좋은 게 색깔, 색감이 바뀌기도 합니다. 그래서 총 세 가지 색감이 있는데 전부 다 이렇게 밝기 조절도 되고요. 제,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조명을 사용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좋은 영상을 만들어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어쨌거나 조명을 선물해 주신 우리 사랑하는 시청자, 우리 성동교회 정용화 집사님께 진짜 감사드리며 제가 더 좋은 영상 컨텐츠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끝까지 이 매일매일 교리묵상 할 수 있도록 기도도 부탁드리며 후원해 주시는 거 마다하지 않겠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제가 더 열심히 영상 컨텐츠 끝까지 할 수 있도록 저를 마구마구 혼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많이 많이 시청해 주시길 바라면서 여러분 내일 매일매일 교리묵상에서 만납시다. 안녕.